전 희우TV 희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바로 알펜시아에 도착했는데요. 저번에 제가 비발디 파크 갔을 때 그게 그냥 게임한 거밖에 없어서 오늘은 여기서 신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눈썰매 타러 갈 건데 <gasps> 바람이 엄청 불어요, 여기. 우리 집에서는 엄청 따뜻해갖고 별로 안 춥겠다 생각했는데 여기 도착했는데 바람이 칼바람이에요.
먼저 눈썰매, 먼저 눈썰매를 타러 가봅시다.
응, 타러 고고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 희우! 희우!
모두들 내가 아름답다 하지만 내 바다는 온통 까만 걸. 꽃들이 피고 하늘이 색다른 걸 정말 아름다운 건 너야. 어떻게 생각해 너도 날 지금 보고 있을까. 내 아픈 상처까지 내게 다 들키지 않을까. 내 주위를 맴돌게
아빠는 저렇게 타는 엄마 도와줄게.
내 곁에 있어줄게.
더 꾹꾹 눌러야 돼, 희우야. 더 꾹꾹 눌러서 살포시.
내 빛이 되어줄게.
에잉? 우리 어디로 갔어요?
정말
따라라라란 따라라란. 자, 우리가 숙소에 들어왔어요.
네!
자,
저희가 이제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조용해.
<laughs>
자, 화장실 불 켜져 있네.
아, 뭐 가스레인지 없어?
자, 여기는 이제 침대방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잘 곳이 이렇게 있고 방석 하나가 있고요.
네.
그다음 TV 하나랑
자, 여기 TV가 있고, 여기 이렇게 소파가 있고, 주방.
주방 있고 음식물 쓰레기, 일반 쓰레기도 있고요.
<laughs> 네.
그다음 냉장고. 이건 마시면
냉장고에 뭐가 좀 있나요?
삼각김밥, 귤, 물, 그리고 술, 사이다, 콜라.
우리가 오다가 마트를 들려서 좀 샀죠.
술은 맨날 먹지?
이따가 아빠랑 할아버지랑 즐거운 시간을 갖기 위해서
여기도 술 두 개 있고 술 두 개 있고 물 하나 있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저녁에 먹을
내일 아침에 먹을 우리 일용할 양식.
거. 그리고 오늘 저녁에는 무조건 너구리 라면은 필요하지.
네. 네, 희우가 이 숙소가 너무 마음에 든대요.
앞구르기 해볼까?
앞구르기 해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laughs>
밖에 나갈 일 없을까?
간다! 오! Good morning, 여러분들. 꿀잠 잘 잤나요? 응?
네. <laughs> 희우는 꿀잠 잤어요?
네?
희우는 꿀잠 잤어요?
네?
자, 우리 이제 아침을 먹고
라면 먹방.
다시 나가봐야죠.
네, 여러분, 이제 저는 VR 체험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VR 체험을 하러 가는 중이에요. 이 안에, 응.
근데 문제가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어딘지 몰라? 찾아봐. 우리 어제 어디서 봤지?
일단 내가 알기로는 이쪽으로.
그쪽이야? 가볼까?
일단 이쪽으로. 아, 아니다. 여기구나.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죠?
이거 저기 보여.
어디? 오, 저 앞에 VR 체험하는 곳이에요.
제가 여기서 CU를 봤기 때문에 CU 그 옆에 바로 VR 있어서 제가 아는 곳이 여기가.
응. 어제 CU에서 뭐 사서 자기가 기억을 하고 있대요.
네, 제가 그때까지 뭐야, 살아있어?
우와. 거울미로 가볼 거야? 들어가 보세요.
이 길인데. 이 길인데? 딱 보니까 이 길인데.
희우가 찾아야 돼. 희우가 앞장서서 길을 찾아줘.
Christmas is waiting for you.
할아버지가 뒤에 쫓아가 그러면 돼.
It'll never start without you.
<laughs>
Never start without you.
아, 이거 거울이니까 이거.
Christmas is all about you. I see
오.
이거.
everywhere around the fairies of December.
<gasps>
이거.
You.
진짜 길이야.
I see everywhere around the fairies of
이거 참 편해.
사방이 다 미로야.
December.
우리 희우야, 어디로 가야 돼?
Joy when Santa Claus
우리 지금 같은 자리만 계속 맴도는 것 같은데?
이거야.
우리가 왠지 우리 새로운 장소로 왔어.
이거야.
새로운 장소야. 여기 안 왔던 데다.
Have you wrote your list?
이렇게 봐가지고 안 보이는 데로 가면은 거울이 있으면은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I wait impatiently for you, my Santa baby.
우와, 정말 헷갈린다.
I really do believe in you.
드디어 탈출! 우리 나왔어, 밖으로. 우와.
Christmas is waiting for you.
자, 우리 양떼목장을 가고 있는 중이에요. 희호야, 우리 양떼목장 희호 애기 때 한번 와보고 한 2, 3년 만에 지금 다시 와보는 것 같아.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양을 보러 가겠습니다.
와, 우리 양 좀 볼까요? 오, 귀여워.
귀여워.
양들도 추워서 여기서 쉬고 있나 봐.
먹이, 먹이.
먹이 주기는 저 위에서 할 수 있대.
응, 여기 일로 와.
우리 먹이 주기 하러 가볼까?
일로 와.
그래?
응?
먹이.
건초를 받으러 가는 중이에요. 희우야, 그걸로 5개 받을 수 있어. 5개 받으면 돼.
장갑 벗고, 희우야. 장갑 벗고.
장갑 벗어야 돼.
응?
벗어야 돼. 장갑 벗기.
하나씩 주는 게 아니고 희우야, 손바닥에 이렇게 올려서. 그렇지. 더 가까이 가야지. <laughs> 가까이 가야지. 양이 못 먹잖아.
일단 버리고.
좀 더 가까이 주세요. 겁나?
칠 수도 있어.
안 되겠어?
얘한테.
<laughs>
어. 희우 어딨어?
와, 바다에 왔어요. <gasps> 좋다. 바다 냄새. <laughs>
아니! 아니! 알았다!
주문진.
바닷가.
바닷가 주문진.
자, 구경 한번 해볼까요? 뭐가 있나?
모자이크 처리!
왜? 와,
아유, 오징어가 없나 보다.
오징어다.
세 마리.
오, 희우야, 홍게다, 홍게. 횟거리를 사서 지금 이제 손질을 하고 있어요.
카메라 안녕.
포장해 가려고.
안녕.
자, 기다리는 중이에요.
카메라 안녕. 카메라.
자, 오늘 어땠어요? 우리 오늘 정말 알차게 놀았다, 그치?
네.
알펜시아 가서 눈썰매도 타고, 또 VR 체험도 하고, 대관령 목장 갔다가 지금은 여기 주문진에 와서 바다도 보고 또 맛있는 횟거리도 사갖고 이제 갈 거예요. 오늘 휴가 어땠어요?
엄청 좋았습니다.
엄청 좋았어요?
비발디 파크보다 좋았습니다.
아,
그래도 비발디 파크는 팔씨름 경기가 있어갖고.
그것도 참 좋았습니다.
거기는 게임을 엄청 많이 했죠, 비발디에서는. 자, 희우. 자, 우리 이제 재밌게 놀았고, 다음에 우리 또 멋진 곳으로 여행을 가봅시다.
이번에 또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러면 여기서 좀 놀다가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안녕. 네.
자, 여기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